글로컬 Multi University. 이는 유지상 총장 취임 이래 미래선도 연구개발을 통해 세계 우수대학과 경쟁하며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한다는 광운의 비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지금, 광운의 현재와 과거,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 학교는 천구백삼십사 년 모태가 되는 조선무선강습소 창학 이래 정보통신기술을 선도하는 아이씨티 광운의 독자적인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자 및 정보통신 기업체 및 연구소들과 밀접한 교류를 통해 지속적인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학과의 사십오 퍼센트가 아이씨티에 관련되어 있다는 것이 이를 반영합니다. 더 나아가 이 년간의 캠퍼스 재정비를 통해 광운스퀘어 및 팔십 주년 기념관 건립, 중앙도서관 신축, 공공기숙사 빛솔제 건립을 통해 하드웨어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지난해 삼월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을 출범하여 소프트웨어 경쟁력 또한 갖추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 광운의 모든 신입생들은 전공에 상관없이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문학적 소양과 소프트웨어 학문의 공부를 통해 융복합적 인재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 광운대학교는 안에서뿐만 아니라 대외적으로 서울시 캠퍼스타운 조성사업의 선정을 통해 아이씨티 선도대학으로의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서울시 캠퍼스타운 조성사업은 서울 동부권 최대 개발 사업으로 이를 통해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한국철도공사 소유의 철도 및 물류시설 부지 및 국공유지를 주거, 상업, 공용용지 등으로 개발하게 됩니다. 지난달 십일월에는 본교 새빛관 대강의실에서 동북미래포럼 창립 세미나가 열려 서울 동부권 개발에 관한 심도 깊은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이외에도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이천십칠 년 산업개관점 대학평가에서 정보통신 분야 최우수 대학으로의 선정, 한경대학 취업창업 역량평가에서 졸업생 규모별 순위의 유지 취업률 부문 이 위를 차지하는 등 광운대학교는 그 위상을 대외적으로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글로컬 Multi University라는 비전 아래 아이씨티 선도대학으로 도약을 준비 중인 광운대학교. 앞으로 힘찬 날갯짓과 함께 비상해 나갈 광운대학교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황재문입니다.